친구들 안녕하세요. 핑핑이 아빠 유민석이에요. 오늘은 뭐였더라? 마리오랑 마리오 피기를 해볼 거예요. 마리오가 피기가 된 거예요. 알았죠? 초록색 발판을 한번 밟아볼게요. 뿅! 들어가니까 이게 나오네요. 여기 바로 앞에 있는 빨강색 열쇠를 집어줄게요. 여기 빨강색 열쇠 있잖아요. 집으세요. 집었어요? 그럼 이리 오세요. 그리고 옆에 무슨 초록색이라고 써있는 영어 있죠? 그거 클릭하세요. 그럼 이렇게 돼요. 기다려요. 제가 한번 볼게요. 저기요, 이리 오세요. 어디 갔어요? 이리 오세요. 여기 안에 들어오세요. 여기서 초록색 열쇠 가져가세요. 초록색. 그리고 이 따라오세요. 빨강색 열쇠 들고요. 핑크색 열쇠 가져오게요. 여기 안에 핑크색 열쇠 들어있어요. 핑크색 키 잡아서 잡아요. 그리고 안 잡아지면 계속 잡아보세요. 전 나갈게요. 네. 나 스패너 얻어야 돼, 스패너. 집었어요? 안 집힌다고요? 전 집혔는데. 전 집혔는데. 예? 예, 그럼 이리 오세요. 내려가세요. 아, 내려가는 게 아니지. 여기 나오세요. 일로 가서, 일로 가세요. 밑에 piggy 있어요, 밑에. 그리고 이리 오세요. 이쪽 방에 스패너 있어요, 스패너. 여기 스패너 있죠? 스패너 여기 있어요. 여기 스패너.
집었어요? 전 스패너 아까 집었어요. 그 집을 때까지 저는 기다릴게요. 없겠지, Piggy? Piggy야, Piggy야, 있냐? Piggy야, Piggy야, 있냐? 어떡해. 저기요, 저 갇혔어요. 뭐라고요? 바깥에 갇혔어요. 저 다시 들어왔어요. 리세트 했다가 저 다시 들어왔어요. 나 리셋했어. 나 리셋했다가 다시 들어왔어. 핑크색 열쇠 짚고 스패너. 거기서 뭐해요? 왜 리셋해요? 저는 리셋하고 바로 돌아왔는데 갇혀가지고. 주황색 열쇠가 필요한데 주황색 열쇠가 저기요, 이리 오세요. 그러면은 저 따라가지고 저 따라오세요. 저 따라오시라니까. 저 따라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에 여기 열쇠 집으세요. 여긴 열쇠 집으세요. 예? 그래, 그러면은 저만 따라오세요. 알았죠? 저만 따라오면 돼요. 친구야, 비켜.
저 있는데 들어오지 마세요. 여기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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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니, 안에 저 없어요. 나오세요. 저 따라오세요. 머리 밟아야지 정신 차리네. 위로 올라가요. 여기, 여기. 거기 아니야. 야, 거기 아니라고. 이리 오라고. 이쪽에, 이쪽. 이쪽이라고요. 참. 제가 나가게 해줄게요. 자, 이리 오세요. 내가 아까 주황색 키가 없어. 그러면 주황색 키가 없으니까 올라가야 되겠네. 아, 주황색 키가 없으니까 올라가야 되겠다. 올라가서 파란색 키 얻어야 되겠다. 파란색 키를 내가 지금 주황색 키가 없어. 그러니까 주황색 키 얻어버리고 밑으로 내려가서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저 여기 있거든요. 따라오세요. 요 문으로 들어가세요. 내려가세요. 내려가라니까요. 이쪽으로 가세요. 우와! Piggy! 아! 거기 문 열지 마세요. 문 열지요. 거기 안에 Piggy 있어요, Piggy. 저 죽었어요, Piggy한테. 저 금방 올게요. 저 재료들 좀 많이 얻어서 올게요. 어디 있는지 알아요, 저는. 제작장님, 이 부분 좀 넘겨주세요. 입었어요. 추락해주고. 거기서 움직이지 마세요.
제가 재료들을 원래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저 왔어요. 네. 여기 안에 piggy 있어요. 이제 없나 보다, 야. 엄마의 밑에 piggy 계속 있는데? 아니, 안 죽었어. 야, 들어가지 마, 엄마야. 올라가. 여기 들어가지 마. 올라가서. 이리 와. 여기, 여기. 엄마, 됐다. 이리 와. 이리 오라고. 내가 파란색 열쇠로 여기 열게 알았지? 핑크색 열쇠 있어? 핑크색 열쇠로 여기 여는 건데. 핑크색 열쇠로 열고 흰색 열쇠. 나 흰색 열쇠 2개 집었어. 이리 와. 엄마야. 망치가 필요한데? 망치는 piggy 있는데 어떻게 그 piggy 있는 데로 가지? 주황색 열쇠 하면 또 piggy 있잖아. 엄마야! Piggy 있는데 거기에 그 열쇠가 있거든? 거기에 그 망치 있어, 망치. 근데 거기에 piggy가 있으니까. 엄마, 여기 들어가지 마. 얘들아, 거기에 가면 안 된다니까.
친구야, 거기 왜 들어가니? Piggy 누가 뺐을까, 그러면? Piggy야, 없니? Piggy 있나 없나 봐야 되겠다. 우와! 우와! Piggy한테 죽었어. 자, 이 게임은 나가자, 엄마야.